지금부터 구소애나 바디프로필 큐 앤 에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겨털을 제가 달고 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잘라버렸어요. 어떤가요? 아, 나는 진짜 너무 속 시원해. 요즘 유행하는 tassel cut으로 잘랐거든요. 아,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번에는 제가 큐 앤 에이 형식으로 가져왔거든요. 질문 여러 가지 준비했으니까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예쁜 옷을 입으면 행복함을 느껴요.
룩북 한번 찍어봐.
그리고 남자친구랑 좋은 추억 만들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전 작년에 피티 삼십 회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돈도 아낄 겸 혼자 도전해봤습니다. 네, 근데 물론 배가 고파가지고 서로 예민해지긴 하거든요. 근데 그걸 남자친구한테 풀지 않았고 남자친구도 저한테 풀지 않았어요. 저희는 배려가 좀 많은 커플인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밖에 나가면 음식 냄새뿐이에요.
눈이 돌아가요, 눈이 돌아가.
집에서 식단 데이트 했어요. 헬스장 등록이랑 스튜디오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까지 총 칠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매너질리언 당연히 했죠.
전 평소에 셀프예요.
운동기간은 삼 개월 정도로 잡았고 그다음에 목표 체지방률을 십팔 퍼센트로 잡았어요. 여러분, 목표는 몸무게보다 체지방률로 잡으세요. 자, 잘 봐야 해요. 사실 제가 외우지 못해가지고 적어왔거든요. 좀 읽을게요. 첫 번째 달에는 귀리현미밥 백, 그리고 닭가슴살 백 그램, 각종 야채 및 버섯, 그리고 토마토 먹고 싶은 만큼 하루에 네 시간 간격으로 네 끼 정도 먹어줬고요. 두 번째 달에는 귀리현미밥을 단호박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닭가슴살 백 그램, 각종 야채 및 버섯, 토마토는 다섯 알에서 여덟 알 정도. 얘도 네 시간 간격으로 네 끼 챙겨 먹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달에는 무릎을 다쳐가지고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서 단호박 아침에는 백 그램, 점심에는 칠십, 저녁에도 칠십 이렇게 먹고 닭가슴살이랑 토마토랑 버섯은 똑같이 챙겨 먹었고 대신 얘는 네 시간 간격으로 딱 세 끼만 챙겨 먹어줬어요. 그리고 소스는
하인즈 옐로우 머스타드랑 그 다음에 움트리 생와사비 있는데 그거랑 같이 섞어서 먹었고, 하인즈 reduced 토마토 케첩이랑 그다음에 스리라차 소스 이렇게 세 가지를 닭가슴살에 찍어 먹었거든요. 저는 닭가슴살을 생닭을 먹어가지고 그냥 못 먹겠더라고요. 아무튼 이거랑 그 움트리 생와사비 그 조합이 전 그거 진짜 추천. 진짜로. 진짜로.
바프 준비 한 달째 되던 날에 보쌈이랑 돼지국밥 먹었고, 무릎 다치던 날에 보쌈이랑 막국수 그리고 부추전 이렇게 해서 같이 먹었어요. 남자친구랑.
저 생리녀.
저는 진짜 못 참겠어가지고 편의점에 단백질 볼 있거든요. 그거 자주 먹었고, 아니면 견과류 안에 들은 요거트볼 그거 자주 빼가지고 먹었어요. 지금 쿠팡에서 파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한 달에서 두 달 차 때는 제가 네 끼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배가 별로 안 고팠었는데 세 달 차에는 딱 세 끼만 먹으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때 토마토를 그냥 집어 먹어. 토마토 진짜 배고플 때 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 아시죠? 전 토마토 없이 못 살아요. 그래서 손이 노래졌어요.
여러분 이거 봐요. 충격적이죠? 저는 노란 손을 가지고 있답니다.
첫 번째 달에는 그냥 약속 자체를 샐러드 집으로 잡았었고, 그다음에 거의 마지막 달에는 저희 집에 초대해가지고 그냥 강제로 식단을 먹였어요, 제가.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준 거예요. 친구들이 진짜 천사지 천사, 날개 없는 천사.
안녕하세요.
한 주 사, 오 회 정도? 오전에 공복 유산소 타주고 그다음에 저녁에는 한 주 육 회 정도 근력 운동은 한 시간 해줬고 유산소는 사십 분에서 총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운동해줬어요. 아, 여러분 절대 아니요. 저는 생리 때 아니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을 때는 운동을 안 나갔어요. 집에서 푹 쉬고 다음날 운동해줬거든요. 누군가 나는 진짜 오늘 컨디션 너무 안 좋은데 바디 프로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살을 빼야 되기 때문에 운동을 갈 거야 하시는 분들 제발 그냥 집에서 푹 쉬세요. 몸이 스트레스를 받았다잖아. 그래야지 다음날 좋은 컨디션으로 운동하는 게 훨씬 좋아요. 훨씬. 사이클, stepper, 러닝 다 타봤는데 인클라인 있잖아요. 경사 이렇게 러닝 이렇게 경사 놓고 타는 거. 속도는 한 사에서 사 점 오 정도에 뒀고 경사는 십육을 두고 사십 분 정도 걷잖아요. 그럼 진짜 한 일주일 만에 다리 라인이 좀 변해요. 저는 그걸로 너무 많은 효과를 봤는데
진짜
존나 힘들어요.
크런치 열다섯 개 네 세트, 레그 레이즈 열다섯 개 네 세트, 플랭크 일 분. 이거를 한 주에 사 회 정도? 여러분, 팔살이 빠진다기보다는 이렇게 좀 덜렁거리는 살들 있잖아요. 조금은 견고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 좀 탄탄하게 이렇게 촉되게 할 수 있는 운동? 추천해드릴 만한 게, 이건 근데 유튜브에 치면 다 나오는 건데 나오는 이유가 있어. 이거 진짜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아시죠? 자세가 지금 웃긴데 이거를 여기가 애릴 때까지 하면은 촉 팔살이 좀 단단해지거든요. 이 살들이. 팔살만 빼는 운동은 없는 거 아시죠?
뭐 다 똑같겠지만 전체적으로 빠져야지 이제 팔살도 빠지고 종아리살도 빠지는데 아무리 빠져도 말랑거릴 수가 있어요, 운동을 안 하면. 그래서 저는 이 운동 추천해드려요. 식단하면서 팔살, 나는 팔살이 조금 많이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 탄탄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정말 추천. 그리고 여러분 폼 롤러 있죠? 폼 롤러. 아, 폼 롤러 진짜 최고인데. 폼 롤러로 겨드랑이 쪽 이렇게 밀면서 하면 여기 혈액순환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팔살, 여기 살이 찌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 그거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무릎 때문에 힙 힌지, 그러니까 스쿼트랑 런지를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힙 힌지 위주로 운동을 했고 폼 롤러로 혈액순환 진짜 잘 되게끔 많이 해줬거든요. 근데 일반 폼 롤러 말고, 하, 기다리세요 여러분.
생긴 것 좀 봐요, 여러분. 괴물 아니에요, 괴물?
저 괴물 폼 롤러를 샀는데 얘가 꽤나 하더라고요, 이 친구. 근데 제가 일반 폼 롤러를 사용하면은 별로 안 아팠거든요. 근데 이 친구로 하면 진짜 아파 죽긴 해요. 진짜 죽을 것 같이 아프긴 한데 멍도 엄청 많이 들어요. 저 진짜 삼백육십 도 다 멍들었거든요. 그랬는데 이 친구를 한 이 주 정도 사용을 했더니 멍은 이제 안 들고 너무 시원한 건 너무너무 시원해요, 진짜. 그리고 이 친구 활용하니까 붓기도 정말 안 붓고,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 그러니까 저처럼 하체에 살이 많이 몰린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다 하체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스트레칭이랑 혈액순환부터 시키세요. 꼭, 꼭.
제가 허벅지가 앞뒤 옆 다 타이트해요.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많이 안 해가지고 그 뻣뻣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뻣뻣. 저는 진짜 뻣뻣해요, 여러분. 그래서 골반을 잘 못 써가지고 제가 아까 인클라인 많이 탔다 그랬잖아요. 인클라인 탈 때 골반을 써야 되는데 제가 다 무릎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망가졌어요.
저 부상 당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거의 중환자 마냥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그리고 좀 괜찮아졌을 때는 한 산책을 이십 분 정도 나가서 살짝 살짝 걸어줬고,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요 괴물 폼롤러로 스트레칭 아침 저녁으로 이십 분 정도 해줬어요. 여러분 저는 알죠? 저 평소에 영양제 진짜 안 챙겨 먹거든요. 근데 다이어트만 하게 되면 너무 단게 땡기는 거예요. 이 녀석들 아세요 혹시? 하, 진짜 얘네 최고야 최고. 이거 텐텐 식감이고요 여러분. 맛은 이거 딸기 맛, 얘는 딸기 맛 나고 얘는 과일이 다 섞인 맛이 나는데 친구들도 진짜 정말 정말 맛있다고 했었거든요. 얘는 이, 이렇게 생겼어요. 얘 칼슘, 얘는 여성 멀티비타민. 저 당일에도 아까 말씀드린 식단이랑 똑같이 두 끼 정도 챙겨 먹고, 그다음에 촬영 전에 핏줄 좀 잘 보이라고 쑥떡 먹어줬어요. 쑥떡.
운동은 그냥 스트레칭만 해줬습니다. 작년과 동일하게 디에스 스튜디오에서 촬영했어요. 일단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고요. 작가님이 엄청 친근하게 프로처럼 잘 이끌어주세요. 그리고 칭찬을 정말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오 좋다. 오 좋다 좋다. 그대로 하나 더.
이 바디 프로필 처음이신 분들은 추천, 대박 추천이에요. 그리고 의상도 대여 가능해요. 저 이번에 찍은 거 다 의상 대여한 거거든요. 헤어 메이크업은 디에스 스튜디오 주변에 있는 미움 뷰티에서 했고, 거리가 가까워서 출장 말고 직접 가서 메이크업 받아가지고 할인된 가격에 받을 수 있었어요.
가슴을 이렇게 쭉 내밀어요. 쭉. 그러면 이렇게 허리가 잘록해지잖아요. 잘록. 그리고 힙이랑 골반은 최대한 이렇게 뽕 빼야 돼. 뽕. 그러니까 오리궁뎅이처럼 내밀면 좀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정은 동공을 살짝 띄워줘야 돼요. 그리고 입은 살짝 열어주세요. 그리고 시선은 카메라 측면 아래 이렇게 바라봐주는 거예요.
검정 색상의 옷이 되게 말라 보였고 소매가 루즈하게 내려오는 거 있죠. 이번에 그렇게 찍었는데 오히려 벗은 것보다 이렇게 길게 내려온 옷을 입으니까 더 말라 보이더라고요. 저는 디에스 스튜디오에서 의상을 대여했고요. 원래 대여 비용은 만 원인데 저는 재방문이어가지고 무료로 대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재도전이어가지고 쉬울 줄 알았는데 여전히 어렵더라고요.
작년에도 식단을 철저하게 지키다가 조금이라도 다른 걸 먹으면 그날은 망한 날이라고 생각하고 아, 진짜 그냥 먹자 하고 막 폭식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막 엄청 배부르잖아요. 더부룩하고. 그러니까 그걸 또 다 토해내고. 저는 아무래도 작년에 바디프로필 부작용을 겪은 것 같아요. 평소에 완벽주의자는 아닌데 다이어트 할 때만큼은 좀 완벽주의자 성향이 보여서 이번에 식이가 제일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전 귀리현미밥 네 끼를 먹었던 게 저한테 엄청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무릎 다치면서 운동을 그만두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갑자기 운동을 못하게 됐으니까 우울할 줄 알았는데 내가 왜 운동을 하게 되었는지 뭐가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 무작정 막 근육을 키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 몸에 부족한 부분이 뭔지 자세히 살펴봤고 저한테 부족한 게 혈액순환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순환이 잘 되는 스트레칭이랑 폼 롤러 같은 거, 그리고 산책을 해줬더니 몸이 점점 개선되는 게 보여서 오히려 더 행복했었어요. 앞으로는 단지 살을 빼는 게 목적이 아닌 내 몸에 필요한 건강에 초점을 맞춰서 생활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먹을 때 행복함을 느끼면은 저는 그 행복을 불안해하지 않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는 소소한 즐거움을 즐기고 싶어요. 진짜로. 그리고 운동은 제가 앞으로 평생 할 수 있는 운동을 하고 싶고요. 지금처럼 꼭 헬스장에 가서 덤벨을 들지 않아도 운동이 되더라고요. 그게 산책이 될 수도 있고 스트레칭이 될 수도 있고 배드민턴이 될 수도 있고 뭐 계단 걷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아직은 다 내려놓진 못했어요. 그래도 차근차근 내려놓는 법, 그리고 행복을 즐기는 제 여러 가지 모습들을 영상에 담아서 앞으로 더 자주 올릴게요. 그게 먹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요리하는 영상이 될 수도 있고 좀 다양하게 올려보고 싶어요.
그래도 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 진짜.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진짜 좋은 영상, 아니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게요, 여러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INSTAGRAM 디엠으로 저한테 쪽지 날려주세요. 제 첫 큐 앤 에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